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10월달 돼지띠분들, 마지막 이제 돼지띠분들에 대해서 운세를 제가 봐드릴 건데요. 10월달에는 어떤 운세를 가졌는지, 내가 어떤 기운을 가지고 움직이는지 축원을 하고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 보십시다. 천지는 1월 동락 저가 선이와 산국이 옳습니다. 사바세계 남섬부주 해동하고 대한민국 천하공은 323천 지하공은 28수 옳습니다. 지정은 나라님의 지정이 옳습니다. 29이야 을해생이 옳습니다. 41살이야 계해생이 옳습니다. 시우는 3살에도 신해생이 옳습니다. 예수는 5살에 기해생이 옳습니다. 일흔은 7에도 정해생이 옳습니다. 두루두루 살피실 때 천하 대신 지하 대신 우레주레 벼락 대신 글문 대신 말문 대신 신의 원당의 성수님들 일만하회 받으셔서 29의 을해생이 옳습니다. 두루두루 살펴보실 적에 이 을해생 29살 이분들 변동운이 굉장히 많이 들어서 10월 달에는 가을부터는 뭔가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변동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왜 이분들을 생각을 하니까 직업군인이 생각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남자분들 중에서나 여자분들 중에 직업군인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내가 이거를 그만두고 아마 다른 일을 해보고 싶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런 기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래서 그렇게 내가 섣불리 판단하지 마시고 군인 생각이 딱 나네. 29살 이분들. 그러니까 군인이 직업이시라면 그거를 그냥 꾸준히 유지를 하셔서 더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29이 지나서 30이 지나서 내가 그때는 뭘 이렇게 바꿔봐도 나쁘지는 않겠지만은 29살 10월 달에는 바꾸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여기서 탈출하고 싶어. 나 여기서 나가고 싶어. 이런 기운이 들기 때문에 바꿔버리고 싶은 거예요. 나를. 내가 가진 환경 자체를 10월 달에. 그러면 그런 바꿔버리고 싶은 마음들을 조금은 누구를 틀어서 간다면 이분들은 그래도 10월달 잘 넘길 수 있고, 금전운이 막혔던 거는 차차로 풀리게 되고, 내가 혹시 신용불량이나 아니면 뭐 신용회복에 걸린 분들은 이때부터 이분들이 차차 풀려서 다시 회복이 되는 기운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으니까 너무 섣불리 바꾸려고만 하지 마셔라. 그러면 좋다. 을해생의 이분들 그게 나쁜 운은 아니니까 너무 바꾸려고 막 기를 쓰고 애를 쓰지 마시고 흘러가는 대로 때를 기다리고 시를 기다리셨으면 좋겠어요. 사람이 그때가 언젠데 맨날 기다리래 맨날 기다리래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누구한테나 때는 오게 돼 있거든요. 때를 잘 맞히면 운기도 잘 맞힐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때를 잘 맞추셨으면 좋겠고, 41살의 계해생 이분들은 올해 이별수가 많이 들었을 거고 많이 애환이 많이 있었을 건데 10월 달에는 남녀간의 이별수가 들고요. 부부간의 이별운이 들고 사내 안 사내 소리가 나오고 뜻하지 않게 내가 이제 다른 짓을 했다. 부부가 있었는데 남편이 뭐 딴짓을 했다거나 여자가 딴짓을 했다면 들키는 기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주변 정리를 좀 철저히 하셨으면 좋겠다. 가정에 충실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하는 일에 충실하면 성공할 수 있고 발전할 수 있는데 이렇게 좋은 기운이 들어올 때는 사람은 남자는 여자가 따르고 여자는 남자가 따르고 뭔가 딴짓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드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기운이 이렇게 막 왕성해지니까 뭔가 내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근데 그렇지 않거든요. 이때는 좀 더 차분하게 기다리는 마음을 갖고 있으셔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내가 주 가정에 좀 이별수가 들고 가정에 풍파가 들고 애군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운을 택할 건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가무를 택할 건지는 본인들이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섣불리게 행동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행동하셔서 뭐든지 두드려 보시고 돌다리도 건너갈 때 두드려 보고 건너가래잖아요. 그러니까는 너무 내가 운이 들어서 막 갑자기 막 기운이 왕성해. 10월달 되니까 뭐든지 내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막 잘난 것 같고 빛나는 것 같고 남한테 잘 보이는 것 같은 기분이 막 들고 막 이런다면 이때는 쉽게 말해서 도화의 기운이 드는 거죠. 남한테 뽐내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막 이런 기운이 드는 거니까 그때만 잘 넘기시면은 무탈하게 넘어가실 수 있겠다. 그때는 좀 차분하게 넘어가시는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해도 그분들의 기운이 자체가 그렇게 바뀌기 때문에 아마도 힘든 운이 들어오실 거예요. 그러면 상담을 하셔서 내가 이 사람을 만나면 귀인인지 아니면 저 사람을 만나야 귀인인지 짚어보고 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53세 신해생 이분들 대운이 들어서 그 올해 그래도 간당간당간당하게 죽을 둥 말둥 하면서도 넘어갔어요. 근데 대운이 들면 갑자기 막 벼락부자가 되는 줄 아시는데 대운이 드는 그 기운은 차차차차 문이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두드리면서 문이 열리는 건데 10월 달에는 뭔가 내가 새로운 일에 추진을 하면서 그걸로 인해서 발전이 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귀인을 만나는 그런 운이 들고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부서를 옮긴다든가 아니면 아, 내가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장사를 한번 해볼까라는 마음이 든다든가 이런 마음이 이제 10월 달에 바람이 살랑살랑 불면서 내 마음도 이렇게 바람이 부는 거예요. 근데 이때 중심을 똑바로 잡고 가셔야 돼요. 을해생, 그러니까 돼지띠 분들은 마음의 중심을 잘 잡으시면 10월 달을 잘 넘어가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대충 이분들, 대부분 이분들 기운이 그러니까 내가 갈피를 못 잡아서 힘들어지는 거지 누구 때문에 힘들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만 잘 잡고 넘어가라. 그리고 이분들이 부정이 많이 낄 수 있고 53세 이분들 상가집까지 마셔야 돼요. 10월 달에. 부정이 들면 그 부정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막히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장사길이 막혀요. 그러니까는 부정이 많이 들고 뜻하지 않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배신수를 당하기 때문에 사람을 너무 많이 믿지 마라. 53세 이분들 사람 너무 많이 믿지 말고 내가 내 손으로 내 발로 뛰어야 먹고 사는 사주기 때문에 내가 내 손으로 뛰어서 먹고 살아라. 그래야 된다. 그런데 암만 해도 이분들이 뭐가 나빠도 나쁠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 부정을 좀 풀고 가시거나 아니면 10월 달에는 내가 갑자기 하던 일이 안 되거나 하면 부정을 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액운을 풀고 가시는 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분들 10월 달에는 뭔가를 풀고 가시거나 제가 고사 얘기는 자주 드리는데 10월달, 9월달, 음력으로는 이제 9월달이 되겠죠. 그러니까는 조상의 이제 조상을 이제 위한다거나 기도를 좀 해준다거나 하면 이분들은 발복할 기운이에요. 10월 달에. 그래서 그 전에 나는 이미 조상을 위해서 천도제를 했어. 뭐 백중날 했어. 이랬으면 이분들은 10월 달부터 풀려나가는 운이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조금 힘들게 갈 수 있으니까 늦어도 10월 달이라도 그분들을 잘 살피시고 새로운 문서나 계약의 운이 들어왔으니까 그것도 잘 살펴보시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쉬운 세 살의 이분들은 10월 달에는 왠지 더 많이 조심해야 되고 왠지 더 많이 신중해야 될 것 같은 기운이니까 신중하게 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고 보경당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신중하시래요. 그리고 65세 기해생 이분들 이사수 있어요. 10월 달에. 근데 돈이 모자랄 수 있는 거야. 이사는 해야 되는데 돈이 모자라. 금전에 휘말릴 수 있다. 금전운에. 내가 이사 가려고 딱 모아놨는데 누가 빌려달래서 빌려줬는데 그 달에 돈이 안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이분들이 금전 때문에 10월달에는 애환을 좀 먹겠다. 금전운은 이분들이 풀기가 힘드니까 차차로 금전운을 풀리려면 상담을 해서 어떻게 해서 금전운을 풀어나가야 될지. 요즘에 뭐 인터넷 보면은 유튜브 보면은 금전운 풀리는 뭐 비방법 뭐 여러 가지 많이 나왔잖아요. 뭐 그런 거 많이들 <laughs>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뭐 그렇게 해서 다 풀리시는 분들도 나하고 맞으면 있겠지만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금전운이 안 풀려. 그러면 상담을 하셔서 금전운을 풀어가시고 못 받은 돈은 받고 내가 금전운을 차차 막히는 거예요. 잘 굴러가다 금전이 탁 막히는 게 10월달이기 때문에 10월달에는 금전운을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겠다. 이분들. 그렇게 해서 돈 때문에 신경 쓰고 돈 때문에 울고 돈 때문에 고소하고 돈 때문에 관재 갈 일이 있으니까 돈에 대해서 좀 민감하신 분들이 65세 분들이시거든요. 이분들은 돈에 대해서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셔야 되고 아무래도 이분들 관재가 뜻하지 않게 관재가 끼는 거는 돈 때문에 끼는 거니까 그리고 돈도 또 사람이 껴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사람과 돈을 같이 믿지 마라. 같이 믿지 말고 내가 나만 믿고 내 신조만 믿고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힘들다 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77살 이분들 정해생 이분들 몸수가 안 좋습니다. 10월 달에는 여기저기 다 아파요.
이름 모를 병에 아프고 시름시름 앓고 경조사가 많을 수 있어요, 이분들이. 그래서 경조사에 갔다 와서 내가 아플 수 있고 시름시름 앓을 수가 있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그 경조사에 가지 않았어도 이분들은 몸수가 별로 좋지 못해요, 10월달은. 그래서 내 건강을 챙기시는 기운으로 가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이분들 뜻하지 않은 문서운이 들어오는데 문서운을 잡아야 돼 말아야 돼? 10월달에 이걸 잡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잡아도 좋습니다. 잡아도 몸만 안 좋은 것 뿐이지 잡아도 좋고, 문서운을 잡으면 그 문서로 인해서 뜻하지 않게 대박이 날 운이 있는데 너무 무리해서만 잡지 마세요. 뭐 여기저기 대출받고, 뭐 좋아서 뭐 청약을 넣는데 뭐 좋아갖고 뭐 대출받고 뭐 딱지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금전만큼 투자를 해서 문서를 잡으면 그 문서가 나중에는 큰 문서로 돌아와서 나한테 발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내가 77이 뭐 먹었는데 이 나이에 뭐 정리해야 될 나이에 무슨 발복. 근데 뜻하지 않은 운이 또 들어오는 기운이기 때문에 77살이라고 해도 높은 수기는 하지만 그래도 신이 도와도 좋아서 이분들은 문서를 잡고 문서를 풀어나가는 운이니까 한번 잡아보셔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문서 때문에 돈 이제 현찰이 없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돈 때문에 조금은 고민을 하실 수 있지만 그것도 풀리는 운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10월달 모든 분들이 다 편안하시기를 저는 늘 기원하고 늘 기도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신에게 기도하고 있으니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모두가 행복한 나날이 되기를 보경당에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경당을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위치가 궁금하신가요? 인천 만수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편안한 공간에서 신점과 타로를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무당 20년차 신점과 신타로의 만남으로 디테일한 점사를 볼 수 있어요. 모든 고민을 풀고 가는 곳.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010-4919-8448 010-4919-8448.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